수도권에 집을 사려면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팔 년을 모아야 한다는 정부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전에는 육 점 팔 년이었었는데 지난해부터 집값이 크게 오르면서 기간이 더 늘었는데요. 팔 년이 걸리더라도 원하는 집을 살 수만 있다면 좋을 텐데 그것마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. 이재동 기자입니다.
삼십 대 직장인 선진솔 씨는 최근 몇 년간 무섭게 오르는 집값에 고민이 많습니다. 해마다 수억 원씩 올라버리는 서울의 집값을 보면 이제 월급만 모아서는 내 집 마련이 평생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 때문입니다.
제가 상상할 수 있는 기간 내에는 어떻게 그 돈을 마련할 수 있겠다라는 좀 플랜이 아예 안 세워지는 측면이 좀 있거든요. 아니, 지금 미쳤다 진짜 집값이. 그런 생각밖에 안 들고요. 뭐.
국토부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수도권에 내 집을 마련하려면 한 해 소득을 한 푼도 쓰지 않고 팔 년을 모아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이천육 년 관련 조사가 시작된 이후 최대치입니다. 내 집을 가진 가구 비율 역시 전국 육십 점 육 퍼센트로 사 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는데 국토부는 일 인 가구 증가 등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. 하지만 신혼부부의 자기 보유율은 더 큰 폭으로 떨어졌다는 점에서 집값 상승에 따른 어려움이 더 큰 것으로 해석됩니다. 문제는 시간이 갈수록 내 집 마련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.
전세가 부담 때문에 하반기에도 무주택자들의 저가주택, 저가 아파트 매수 심리는 누그러지기 어려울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.
지난해 전 월세 가격도 오르면서 월 소득 대비 월 임대료 비중 역시 십육 점 육 퍼센트로 소폭 상승했습니다. 국토부는 다만 주거복지 수준이 높아지면서 최저 주거 기준 미달 가구는 오 점 삼 퍼센트에서 사 점 육 퍼센트로 줄었다고 밝혔습니다. 연합뉴스티비 이재동입니다.